Hi, 안녕하세요. 우리는 한국어 중 영어에서 유래한 외래어를 배울 겁니다. 자, 이제 시작할까요? 저와 같이 따라해 봅시다. 첫 번째 단어는 마스크, mask, 마스크, mask, 마스크, mask. 두 번째 단어는 버스, bus, 버스, bus, 버스, bus. 세 번째 단어는 카드, card, 카드, card, 카드, card. 네 번째 단어는 노트북, notebook, 노트북, notebook, 노트북, notebook. 다섯 번째 단어는 인터넷, internet, 인터넷, internet, 인터넷, internet.
네? 어떡해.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는 같이 풀어봅시다. 정답을 고르세요. 이것은 영어로 뭘까요? Bus, mouse, notebook. 정답은 mouse. 이것은 영어로 뭘까요? Bus, notebook, mouse. 정답은 bus. 이것은 영어로 뭘까요? Mouse, bus, notebook. 정답은 notebook. 이것은 영어로 뭘까요? Mouse, card, bus. 정답은 card. 이것은 영어로 뭘까요? Internet, card, notebook. 정답은 internet. 끝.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 안녕.